전국에 계신 반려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슬기로운 성심생활의 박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소중한 그 보호자님과 함께 어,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간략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어, 대전에 거주하는 뽀뽀 보호자입니다.
우리 뽀뽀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죠?
뽀뽀 여섯 살. 네.
여섯 살, 여섯 살. 우리 뽀뽀는 어디가 아팠었나요?
뽀뽀는 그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음. 뭐 잘 지내다가 하루 아침에 갑자기 증상이, 우리 친구는 근데 뭐 못 걷고 이러는 건 아니었잖아요, 처음에. 맞죠?
네, 맞아요.
어, 그냥 통증으로 애기가 계속 막 떨고 있고, 그 다음에 고개가 이렇게 좀 기울어져 있고 뭐 요런 상태였던 것 같은데, 그게 언제쯤이었죠?
작년 십일월 이십 일? 그 정도쯤, 네.
아, 작년 십일월 네 달 정도 어, 치료한 거구나. 우리 친구는 지금 이제 디스크, 목 디스크로 그때 이제 진단을 받았었잖아요. 그 다음에 디스크가 이제 타입이, 디스크가 터지는 타입이 있고, 디스크가 이렇게 밀고 올라오는 타입이 있고 했는데, 뽀뽀는 디스크가 터지는 타입이었잖아요. 그때 이제 수술을 하는 방법도 있고, 약물 치료를 하는 방법도 있고, 근데 아마 제가 그 중에 뭐 이야기를 하면서 약물 치료 쪽을 제가 먼저 권했었죠. 침을 맞아라, 뭐 뜸을 떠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음, 제가 그래서 그 지금 디스크 관련해서 어떤 친구들은 약물 치료를 했고, 어떤 친구는 수술을 했고, 어떤 친구는 뭐 보존 치료를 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아이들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한 아이들씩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지금 실은 이 영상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런 상황에서 약물 치료를 선택을 하게 된 이유가 혹시 있을지. 음.
일단은 아기가 조금 작고 그래서 수술하는데 좀 위험이 있을 것 같고 또 이렇게 얼굴이 좀 납작하다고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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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두종.
이, 네, 단두종 친구들이 또 마취 같은 게 위험성이 더 크다고.
음. 음. 어, 이게 목 디스크가 수술을 했을 때의 예후는 제일 좋아요. 뼈를 깎아주는데 밑에서 깎기 때문에 그 압박이 풀리는 거는 제일 세게 잘 오는데, 이제 문제는 여기 수술하고 나면 이 목 밑에가 부으면서 아이들이 이제 호흡곤란이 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요 단두종 친구들, 특히 코 많이 고는 아이들, 코 많이 고는 친구들이 그게 좀 위험했었고, 그 다음에 뽀뽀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보행에는 문제가 없었어요. 통증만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뽀뽀는 그 약물 치료를 하는 것만으로도 어, 좋아질 수 있을 거다라는 판단이 들었었고, 다행히 이제 약물 치료를 하면서 많이 좋아졌죠. 기분이 어떠세요? 음, 음,
사실 저는 이렇게 뭔가 증상이 나왔을 때 그냥 잠깐 이러겠지 했는데 제가 그날 아침에 수업을 듣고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엠알아이를 찍어야 된다고 해서 진짜 수업을 바로 정리하고 나와가지고.
음, 음. 음, 음, 그랬구나.
<laughs> 네, 근데 또 막 제가 그냥 인터넷으로 알아봤을 때는 뭐 뇌 쪽에 문제일 수 있다, 뭐 평생 뭐 뇌 약 먹, 심장 약 먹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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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치. 왜냐면 고개가 기울어지는 그거였으니까 꼭 디스크라고 단정을 짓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긴 했었죠.
네. 네, 근데 그때 엠알아이 촬영해주시고 디스크랑 중이염이라고 하셔서 진짜 와 너무 다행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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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맞아. 어. 그러니까 진짜 떠는 게 없어. 음, 확실히, 확실히, 그죠?
뭐 확실히
그래서 저도 그때 처음에 디스크를 백 퍼센트 저도 이게 확신을 하기가 좀 어려웠던 게 아기가 그냥 떠는 증상이랑 고개가 기울어지는 증상이었기 때문에, 음, 저는 머리 쪽 문제를 더 높이 보기는 했었어요. 음, 근데 어쨌든 우리 친구가 디스크가 터진 걸로 나오긴 했지만, 어, 마비가 없는 정도의 디스크가 나와서 이제 약물 치료를 하면서 좋아졌는데, 이렇게 한번 아픈 거를 경험을 하고 났을 때 아이를 바라봤을 때 어떤 심정이나 이런 게 좀 달라지는 게 있나요?
사실 뽀뽀를 제가 친구네 집에서 사십 일 때 데리고 와서 네, 처음에도 거의 이 교-, 네, 선생님 핸드폰만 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요만했, 요만했다고요?
네, 네, 살리자라는 마음으로 키웠는데 한번 아프고 나니까 진짜 하, 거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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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음. 뽀뽀, 잘해. 이제 효도해야 돼.
<laughs> 자, 아프지만 않으면 좋겠다라는.
응? 음, 음. 아무튼 저도 이제 칼을 안 대고, 어, 약물 치료만 해서 이렇게 좋아지게 돼서 너무 다행이고, 이렇게 디스크 터진 경우에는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이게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이제 터진 물질이 이제 흡수가 되는 경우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좀 조심을 해줄 필요가 있고, 어, 마지막으로 디스크, 어, 질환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키우는 보호자분들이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음,
어, 사실 저도 병원에 오면은 사실 돈도 많이 쓰고 시간도 이렇게 쓰고 해서 처음에는 인터넷 검색으로 되게 아이 증상을 제가 판단을 하려고 했었는데 확실히 진짜 하루라도 빨리 그냥 병원에 와서 이렇게 아이 안 아프게 해주는 게 정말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쵸. 음, 음, 음.
네.
그쵸. 이게 정말 좋은 말씀이신데 어떻게 보면 오늘 이야기 중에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들은 말을 하지를 못한다. 이 아픔을 그냥 힘없고 밥 안 먹고 뭐 이렇게 하는 걸로 드러내는 거지 어디가 아프다라고 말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실은 빨리 검사를 해서 빨리 이유를 찾아서 치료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돈을 세이브하는 방법이고 가장 시간을 덜 허비하는 방법이다. 이게 어떻게 보면 맞잖아요. 그죠? 음, 그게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이제 우리 뽀뽀 아프지 말고, 그지? 음, 오랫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 보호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할까, 뽀뽀야? 오늘 꽃단장하고 온 거죠? 예, <laughs> 예, 제일 예쁜 거예요.
네, 제일 예쁜 거.
우리 저기 애청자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챙기시고 우리 뽀뽀가 앞으로도 계속 건강할 수 있도록 응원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